수학의 정석 하 16장 평면좌표에서 첫 번째 단원 두 점 사이의 거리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이 빨간색과 자를 이용해서 두 점 사이의 거리 밑줄을 긋고요. 직선을 제외하고 평면이나 아니면 공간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사용되는 아주 중요한 기본적인 개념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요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는 우리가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배우게 되는데요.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이잖아요. 그럴 때 이 빗변의 길이, 그러니까 빗변의 양끝점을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길이를 구할 수 있죠. 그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밑변과 높이 길이가 필요한데 여기서는 마찬가지예요. 좌표에서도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 기억해 주면 됩니다. 시작해 볼게요. 먼저 개념을 설명해 드릴게요. 개념편과 뒤에는 유제와 예제 풀이를 따로 나누어서 동영상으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1번 제목에 밑줄 그어줄까요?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2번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있고요. 나중에 공간을 배우게 되면 공간 평면, 그러니까 공간좌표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도 마찬가지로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어요. 수직선이라고 한다면 직선이잖아요. 직선 사이 두 개의 점이 있는 겁니다. 직선에 A점과 B점이 있을 때 이 거리라는 건데요. 이 거리에 동그라미를 해두고 거리라는 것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으로 나타내냐면, 자, 별표를 해볼까요? 절대값으로 표현합니다. 절대값. 절대값의 정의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였다는 걸 기억을 하는 학생들은 아마도 쉽게 이해를 할 거예요. 거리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죠? 음수가 될 수 없어요. 절대값으로 표현한다는 걸 기억을 해두면 되겠고요. 두 점 사이, 그러니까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AB는 선분 AB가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절대값 x2-x1 이걸 기억을 해두세요. 절대값인 경우는 항상 양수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x1-x2 절대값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공식적으로 x2가 여기 밑에 그림을 볼까요? 이 그림을 한번 별표를 해두고요. 만약에 오른쪽에 있는 수에서 큰 수죠. 오른쪽에 있는 수에서 왼쪽에 있는 수를 뺀다고 한다면 항상 양수가 돼요. 그죠? 만약에 이제 x2가 더 큰 경우는 x2-x1이 되겠고, x1이 더 큰 경우, 오른쪽에 있는 경우는 x1-x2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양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 AB, 선분 AB, 이 값은 절대값 x2-x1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요. 좌표 평면이라고 한다면 소괄호를 하고요. 자, 여기서 소괄호를 하고 x 좌표 먼저 쓰고요.
콤마하고 y좌표를 쓰잖아요. 먼저 쓰는 것이 x좌표, 두 번째 쓰는 것이 y좌표입니다. 이렇게 표현되는데 좌표 평면, 평면상에서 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A점은 x1, y1, B점은 x2, y2일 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구하느냐 인데요. 먼저 여기 공식에다 밑줄 그어볼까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선분 AB가 되겠죠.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x2-x1의 제곱 플러스 y2-y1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루트 안에서 왜 이런 식이 나오는지를 이해하면 되는데, 이게 바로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별표하고요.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적어보세요. 그러니까 이 식을 유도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완벽하게 이해한 겁니다. 본문 설명을 볼까요? 본문에서 그림이 아주 잘 그려져 있습니다. 별표 3개를 해놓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공식만 외워서 두 점 AB 사이의 거리는 뭐 루트 하고 x2-x1 제곱 플러스 y2-y1의 제곱 공식처럼 외우는 학생들이 있는데, 공식을 외우기 전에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생각해보면 직각삼각형이 그려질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밑변의 길이는 두 점 사이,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 거리와 같아요. 그래서 x2-x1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높이에 해당되는 선분 BC, 이 길이도 마찬가지예요. y2-y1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밑변과 높이의 길이를 우리는 구할 수 있는데 그 값이 각각 AC의 길이, 밑변의 길이가 되겠죠? 밑줄 그어보세요. 절대값 x2-x1, 높이 BC, 절대값 y2-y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이제 설명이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설명이 빠졌는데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B, 빗변의 길이, 이 빗변의 길이는 다른 색깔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AB의 길이는 AB는 루트 AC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이 되잖아요. 그런 다음에 방금 전에 계산한 대로 x2-x1, y2-y1을 대입하니까 절대값. 근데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로 절대값은 항상 양수가 되는데요. 제곱을 하면 당연히 더 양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절대값이 굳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소괄호로 바꾼 겁니다. 어차피 양수가 될 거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루트 x2-x1의 제곱 플러스 y2-y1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평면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 그림을 떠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밑변의 길이 x2-x1, 높이 y2-y1의 절대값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보기 1번은 다음 두 점 AB 사이의 거리인데요. 이거는 수직선 위에 있는 점이잖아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선분 AB 길이는 절대값, 뭐 이때는 마찬가지예요. 절대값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라고 해도 됩니다. 결과는 같아요. 2번도 마찬가지죠. 변 AB, 선분 AB의 길이인데요.
이 값도 마찬가지로 이퀄 하고요. 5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을 해도 결과는 같습니다. 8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요거 이제 뒤에서 설명이 되는데요. 선분 AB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첫 번째 1번은 뭐냐면 선분 AB 그 자체. 그러니까 어떤 선분이 있어요. 이렇게 선분 AB가 있습니다. 이 자체를 의미하는 의미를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선분 AB의 길이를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분 AB라고 썼잖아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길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길이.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자, 보기 2번을 볼게요. 두 점 AB 사이의 거리인데요. 밑줄 그어볼까요? 두 점 AB 사이의 거리인데 이번에는 좌표 평면입니다. 그죠? 그러면 순서대로 앞에서부터 x1, 그 다음에 y1 이라고 이렇게 밑에 한번 써보세요. x2, y2. 처음에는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써놓고 그대로 대입해도 됩니다. 그래서 선분 AB의 길이는 요 길이가 되겠죠. 길이는 루트 x2-x1의 제곱 플러스 y2-y1의 제곱이다 라고. 그래서 숫자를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2번의 경우는 별표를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거는 x축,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x축이 있네요. 그러니까 직선 위에 있는 두 개의 점도 마찬가지예요. 좌표 평면에 그려진 직선 위의 두 개의 점도 거리를 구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x축 위의 점, y축 위의 점. 그래도 그대로 x2-x1의 제곱 플러스 y2-y1은 당연히 0,0이니까 0 빼기 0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7이 됩니다. 노트를 한번 읽어보고요. 여기 정석 별표를 하나 해두고 여러분 자를 이용해서 그어주세요. X축 또는 Y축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요. 두 점이 만약에 X축 위의 점이라고 한다면 두 점 이렇게 주어지겠죠. A x1, 0, B점 x2, 0 이라고 주어지겠죠. 이럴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아까 우리가 이제 직선, 수직선 위에 상의 거리를 계산할 때 그걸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선분 AB 길이는 절대값 x2-x1이 되겠고요. 이번에는 y축 위의 점을 한번 볼까요? 두 점 A가 0, y1, B가 0, y2 사이 거리는 똑같죠? AB 거리는 길이는 절대값 y2-y1이다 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3번 두 점 AB 사이의 거리인데요. 실제 이렇게 계산이 가능해요. 미지수로 주어져도 공식에 대입해서 그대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1번 순서대로 그대로 하는 거예요. 자, x1 그 다음에 y1이잖아요. 그리고 x2, y2잖아요. 그러면 x2-x1의 제곱, 그 다음에 y2-y1의 제곱 그대로 계산하면 되는데, 그러면 전개하게 되면 루트 m의 제곱, m의 4제곱 플러스 2m의 제곱 플러스 1인데 이것이 완전 제곱식이 돼요. m의 제곱 플러스 1. 근데 m의 제곱 플러스 1은 m이 실수이기 때문에 m의 제곱도 0보다 크나왔고 플러스 1이니까 0보다 크겠죠. 그러니까 원래는 요거요. 요거 기억해 두세요. 루트 안에 어떤 m의 제곱이 있을 때 이 값은 만약에 부호를 판정할 수 없을 때는 절대값 a로 써야 됩니다. 아, 절대값 m입니다. 이거 지우고 다시 쓸게요. 절대값 m이 되겠죠. 그죠? 이거 써주세요. 근데 지금은 m의 제곱 플러스 1 값이 0보다 크기 때문에 그대로 m의 제곱 플러스 1로 쓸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대로 x2-x1 플러스 y2-1으로 계산해서 보니까 아, 여기서도 이제 a 플러스 a분의 1이다. 제곱도 여기서는 a가 양수라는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0보다 큽니다. 그래서 a 플러스 a분의 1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기 4번을 보겠습니다. 다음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 이걸 한번 별표를 해볼까요? 뭐 시험에서도 자주 출제가 되는 건데요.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 삼각형을 판정하는 두 개의 공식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자, 여기서 써볼까요? 삼각형의 종류 한번 써볼까요? 삼각형의 종류를 판정할 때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그리고 두 번째는 기본적으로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에 의해서 어떤 삼각형인지 결정되잖아요. 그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예요. 두 점 사이의 거리. 이렇게 적어보세요. 그러면 삼각형의 종류를 항상 피타고라스 정리 또는 그리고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종류를 파악할 수 있다. 그래서 실제 여기서 보면 선분 AB의 길이, 선분 C의 길이, 선분 BC의 길이, 기본적으로 세 변의 길이는 다 구해야 돼요. 구해놓고 봤더니 2루트 2, 루트 2, 루트 10인데요. 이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따져보는데 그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라는 거예요. 자, 길이 사이의 제곱을 하니까 AB의 제곱 8, BC의 제곱 2, 8과 2를 더하니까 10이다. 루트 10의 제곱. 그러면 이 공식이 성립하네요. 그러면 이때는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 된다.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성립하면 직각삼각형인 거고요. 만약에 크다, 그러니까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더 크다라고 한다면 예각삼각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일 긴 변의 길이가 더 크다, 제곱이 더 크다 그러면 둔각삼각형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따질 수가 있습니다.
자, 2번도 볼까요? 2번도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으로 계산하는 방법 똑같습니다. OA, 세변의 길이를 차례대로 계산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루트 AB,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루트 A의 제곱 B의 제곱. 아, 여기서는 이제 일단 두 변의 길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BO의 길이를 구했더니 루트 2 가로 열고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그러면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이등변 삼각형이 일단 기본적으로 성립하고요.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하니까 여기서는 각 A가 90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걸 파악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엇이 중요하냐면 삼각형의 종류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찾기 위해서는 두 가지 피타고라스 정리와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한다. 요거를 알면 모든 삼각형을 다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노트인데요. 노트에는 마찬가지 별표 요거야 두 개 정도 해놓고요. 우리가 이제 선분 AB라고 표현할 때와 요 밑에다 한번 써볼게요. 선분 AB로 표현할 때 이 선분 AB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첫 번째가 그 자체, 선분 그 자체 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선분의 길이에요. 선분의 길이. 요거 이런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걸 설명한 거고, 두 번째 문장에서는 뭐냐면 삼각형 ABC도 마찬가지입니다. 삼각형 ABC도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가 삼각형 그 자체. 그러니까 지칭하는 거예요. 삼각형이 ABC가 있는데 이렇게 ABC가 있어요. 이 도형 자체를 삼각형 ABC라고 언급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넓이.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할 때 그냥 삼각형 ABC라고 쓰면 이 자체가 넓이를 의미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각형의 넓이가 100이다. 100, 뭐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그냥 넓이, 삼각형의 넓이 이렇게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걸 설명하는 겁니다. 내용이 길어서요. 이제부터는 이제 본문 설명과 그 다음에 뒤에는 예제, 유제 풀이를 따로따로 끊어서 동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